하루 수십 개의 창호 프레임이 로봇의 손에서 조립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던 작업은 이제 로봇의 정밀한 움직임으로 대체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로봇이 40% 이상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해냅니다. 오늘은 마로솔로부터 목재 골조 조립 자동화를 도입한 공간제작소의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쿠카 로봇을 포함해 목재 전용 자체 설계 로봇 그리퍼와 비전검사 시스템, 그리고 자동 타카를 활용한 목재 체결 시스템까지 적용됐습니다. 산업용 로봇으로 다양한 창호 골조를 조립할 수 있도록 44가지 패턴으로 정형화 및 조립 시스템을 탑재한 점이 가장 큰 기술적 강점입니다.
창호 프레임 조립은 단순 반복 같지만 실제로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다양한 개구부 패턴, 맞춤형 구조, 정밀한 조립, 도면마다 달라지는 작업에 일일이 대응하려면 사람의 손이 필요했죠.
저희가 예전에는 작업자들이 수작업으로 프레임을 만들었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었고, 그리고 작업 강도 또한 이제 좀 높았던 것 같습니다.
먼저 로봇은 목재를 인식하고 혼입 여부를 검사한 뒤 정확한 위치에 자동으로 투입합니다.
목재는 길이, 비틀어짐, 휘어짐이 모두 조금씩 달라서 특성에 맞춘 정밀한 그리퍼 설계와 위치 보정 알고리즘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로봇의 비전 시스템을 연동하고 실제 조립 테스트를 수차례 반복하면서 최적화했습니다.
목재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로봇은 패턴에 맞춰 상하부를 조립하고 타카를 일정한 압력으로 자동 체결합니다.
타카를 체결하는 공정? 그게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았어요. 수작업으로 할 때는 나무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레이아웃을 하고 그 위치를 다 갖다 놨어야 됐는데, 지금은 입력된 값에 로봇이 자동으로 갖다 놓고 이제 작업을 하니까 또 작업 또한 정밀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조립 라인은 42가지 패턴을 자유롭게 전환하며 다양한 창호 구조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데요. 모듈화된 시스템 덕분에 맞춤형 생산도 표준처럼 처리할 수 있게 되었네요. 메인 스테이지에서 조립이 끝나면 로봇이 완성 제품을 다음 공정으로 이송합니다.
가장 체감되는 변화는 평균 40% 이상의 작업시간 단축과 수작업으로 제한이 있는 부분을 로봇으로 정확하게 처리하기 때문에 품질의 일관성이 확보됐습니다. 또한 44가지 패턴의 자동 전환 시스템으로 맞춤형 대량 생산도 가능해졌고요. 비용과 효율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경량 목재 구조물을 이용한 조립, 가구 프레임 가공 등 반복성과 맞춤형 공정이 필요한 분야라면 확장성이 높습니다.
기술은 사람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반복적이고 위험한 일을 대신해 사람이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뿐이죠.
제가 느꼈던 건 현장 이해도가 좀 많이 높다라는 점이었어요. 저희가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만드는지 로봇을 쓰는 데 있어서 보다 편리했던 것 같아요. 특히 그리퍼 같은 장치는 쓰기 편하도록 만들어졌다는 게 좀 느껴졌어요. 좀 무거운 자재 같은 것도 이제 로봇이 그냥 휙휙 들고 다니는 거 보니까 아, 잘 만든 시스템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나무 자재를 투입하는 첫 번째 과정, 목재를 메인 스테이지로 가져와 조립하는 두 번째 과정, 불량 유무를 확인하는 세 번째 과정, 그리고 완성품을 이송하는 마지막 과정까지 마치면 품질이 균일한 창호가 완성됩니다.
앞으로는 더 정밀하고 더 다양한 구조를 자동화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단순한 로봇 납품이 아니라 설치, 운영, 교육, 유지보수까지 포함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이 로봇을 쓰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현장 친화적인 로봇 서비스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공간제작소에 도입된 로봇 자동화 문의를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고 마로솔 로봇 전문가와 상담을 시작해보세요.
위에서 찍어줘야지 이쁘게 나오지. 위에서 찍어야지 이쁘다니까요. 액션.